팀 어떻게 할까?
일단 우리 네 명 붙어 있거든. 우리 네 명 들어갈게.
어 그래? 그러자.
또 방, 또 방, 아니 잠깐만. 또 방풀한다고 지랄 할 거잖아.
안 할게 안 할게.
<laughs> 현재 조심해라. 보인다 좀.
뽑을 족같게 주네 진짜.
거기까지 다 보인다. 민재야 짜자.
이제 듣는 것 말하는 거 다 끝났다니까.
민재야 팀 좀 짜고 가라. 형 춥다.
얘들아, 발 조각으로 레디어 나인트를 또 냠냠 그 하렴.
안 물어봤어. 팀짜 빨리 짜증나게 하지 말고.
응.
용준이 왜 이렇게 화가 났어?
미안 민규. 어, 민규 목소리 들으니까 살살 녹네 그냥.
아이 씨발.
나한테 지랄해놓고 왜 민규한테 사과해?
야 용준아, 너랑 너랑 나랑 가위바위보 해야 돼.
시, 싫은데?
민재가.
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. <laughs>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.
잘한다. 바로 제압이네.
뭐야? 네가 이겼잖아. 왜 또네?
병신.
그럼 주현치 주민구가 다 들었.
어 이렇게지 이렇게지.
이거라고?
<laughs>
에스님 플레이가 절로 가야 되는 거야.
아니야 아니야 아니 아니야 용준이 형이 이쪽이야.
이적 사기가 있었는데 잠깐.
맵 어떻게?
맵은
웹은 요즘
야,
바뀐 맵들 하지 말자.
옛날 걸로 옛날 걸로 해줘. 옛날 걸로.
민규 무슨 맵 아는데?
난 돌려봐 계속.
야 맵은 민규가 정하는 걸로 하자.
이거 좋네.
나 아박.
이거 좋네.
아박?
아박 아니면 스플리터. 아박은
아박 시간.
아박은 내가 못하고.
정건이?
야 이 새끼야. 니도 못하는데 나까지 못하면 안 되잖아.
용준아 다 용준아 네가 돌려봐도.
아, 아, 아.
어 스플릿 그 맵인데?
내가 새거 하나 깎아.
오우 씨.
오.
까까까까.
야 숨이 턱 막힌다. <laughs>
까까 씨.
영준이가 나 뽑기 싫어서 똑같이 했지.
우리 뭐함?
어떻게 할까? Whatever you want. 그
뭐 어려움.
야 피케라 피케라 주현지 뭐 할래?
뭐, 뭐, 어. 영자, 우리가 시원한 안추리 한번 해볼까?
<laughs> 니 요로 할 거잖아. 나 제트 시켜놓.
갈게 나는.
내가 제트 해줘?
아, 미안.
그거야.
<laughs>
그냥 순순히 하란 말이야.
야, 섬광탄 알아서 조심해라.
<laughs> 알아서 조심해라.
우리가 조심하라고. 상대한테 하는 말이 아니고.
아니 스킬명을 필살기 하듯이 그냥 부르라는 거야.
아, 섬광탄 이러고 던짐?
어 섬광탄.
그럼 우리가 오케이 오케이 하고 도망칠게.
칼은 뭐임? 제, 제목, 제목이 어떻게 됨?
아.
칼은?
칼?
나이프 나이프.
나이프.
파편.
유현재 하던 게 뭐였지? 유현진?
뭐 나?
오타니 쇼헤이 오타니 쇼헤이.
오타니 쇼헤이 오타니 쇼헤이.
아니 아니.
누구야 이거? 센, 센즈네 센즈.
<laughs> 센즈 모드로 갈게.
빵 왜?
어?
<laughs> 아니 주현재 구라핑 뭐야?
나?
맨날 B 세팅 한다며.
아이 또 방풀했네 이제. 씨발 방풀하지 말라고.
<laughs> 야 force buy A rush 한 번 더?
뭐냐?
아니 버키야 이 사람도?
형이 계속 나오지. 우리는 신기하지 이 자식들아.
야 이거 우리 설이 너무 늦었어.
철이 민규라고 말을 해줬어야 했다. 이거 우리 잘못이다 이거. 이거 좆됐다.
아니 애초에 빵을 왜 나, 빵을 왜 나한테 줘?
네가 먹었겠지 임마.
니가 아까 그래서 먹은 것 같은데. <laughs>
아 그래?
들어가줘 들어가줘 민규.
서 있어 왼쪽에.
아 까비. 나이스 나이스.
나이스.
야 이거 가져가라 팬텀.
딴가?
내가 먹어야지.
나는 나는 뭐 쓰라고. 씨발할 새끼.
<laughs> 니 뭐 야 니 궁 있네. 저지 같은 거 하나 사라.
아니 B 메인에 아울러가 째고 있어.
저디. 갔다 올게.
야 저거 현재 가져 현재 가질 거다.
갔다 올게.
못됐다 야. 세 명 있는데요?
어머 깜짝이야. 살려주세요. 살려주세요. 살려주세요.
야, 얘네 왜 이렇게 빨리 오냐? mid로 와나?
방풀인가 보.
<laughs>
오케이.
아 드디어 총이 나왔어. 아이 뭐야 몇 명이야?
끝났네.
헤븐에 개 많다.
스크린, 스크린, 스크린.
야, 우리 이거 이길 수 있니?
집중 한번 해볼까 이제부터?
오케이.
오케이.
지금부터 칠 대 오 만들어보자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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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뭐냐, 민규야, 니 스파이크다?
나?
니 스파이크라고.
스트라이크라고?
씨.
잘할까 맞다.
사투리야.
아, 야, 저 민규, 민규 A가. 아, B가, B가, B가.
아아아아 이 새끼.
누나 그 벤트 위에 있어. 그 앞에 있어, 누나. 야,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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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 뛰어, A 뛰어.
에이,
에.
아이씨 야 비비비 에이.
야, 설해라. 야, 설해, 설해.
아이.
민규 설해, 설해.
거 거기 거기 서래 거기 서래 거기 서래.
설, 설.
아 근데 이거 살면 궁 있어서.
뭐나?
왼쪽 왼쪽.
써있다 써있다.
여기 안에 있다.
아.
와 까비.
합의.
야, 민규 설마 이거 소리 못 들었어?
어?
궁 소리 못 들었어?
공 소리는 들었지?
야 이 새끼야.
근데 왜 말을 안 해?
방심하지 말라고.
뭔 말임 그게?
<laughs>
그거 가까이 있었으면은 소리 들림?
어 들려 들려.
들림 저거. 진짜 미친놈이었네?
소리가 들림 애초에?
들림. 무조건 들림.
오케이, 다음부터는 들어보도록 노력할게.
고마워. 어 타이밍.
뭐야 이거?
야 이 새끼야. 니가 설이다. 민규 민규 니가 설이다. 너님 이거 설 어디 해야 될까요?
어,
어 비켜가지고.
설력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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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설력이.
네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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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예예예예.
이게 보이지?
야, 이,
그거야.
예예예예.
어 이번엔 이번엔 핑이 보이는구나 너.
니가 저까지 찍어서 그랬지 방금.
아, 지랄하지 마.
오늘 폼 오늘 폼 좋아.
<laughs> 내가 총까지 쏴줬구만.
오늘 조민규 폼 좋다. 핑도 볼 수 있다.
나 궁. 왼쪽에 있어 누나? 왼쪽에?
나이스.
이.
어, 와.
아이고. 야, 야, 니 스파이크 먹지 마. 일로 와. <laughs> 스파이크 여기 떨궈 놓고 나중에 사이트 들어가기 전에 먹자.
나 좋은 생각 있어. 용규 니가 총을 하나 만들어줘. 그럼 내가 궁 쓰고 총을 먹을게. 어때?
내가 내가 만들어 놓으면?
응.
만들어 볼게. 내가 죽든 남이 죽든 하나는 죽어볼게.
누구야?
근데 그 발소리 들리네.
저기 뭐 만들었어요, 현재.
형이랑 <laughs>
<laughs>
어디로 갈 거야?
나와 이 새끼야.
B?
내 거야.
쓰지 말걸 그랬. 어!
아이고야 많다.
야, 이거 B 가면 되는데? B 가야 돼. 현재 어디 갔냐?
몰라. 나 왜 여기냐?
와.
알 수 없는 곳으로.
<laughs>
오호호호.
어떻게 해야 될까, 얘들아?
미드 승률이 좋은데?
그러게.
근데 mid를 이겨도 그 뒤에 우리가 못 따라가 주는데.
그럼 뭐 게임 지자는 거야?
그래서 내가 물어봤잖아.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? <laughs>
오케이.
게임 지면 되지.
내가
난 이기고 싶어. 야, 넌 까빠도 안 사니?
아, 필요 없다.
하나, 둘, 셋.
어이.
잡았어, 잡았어. 어, 야, 야, 벤트 올라왔다. 아. 야, 뭐하냐, 현재야?
야 이 새끼야.
오?
와, 여기 있었네.
상해 니 설치해야 돼. 니 설치해야 돼. 니 죽으면 안 되고 B가 설치부터 해.
아이씨.
아씨.
근데 이거 안설이다 현재?
어, 왜 총이 이거야?
네 발?
오.
우와!
오. 형이야.
우와!
호호호.
형이야.
야, 지렸는데?
헤드 잘 쌌다.
야, 인정. <laughs> 아니, 데즐러 인정.
I'm Dazzler. 영준 티비에 올라가야지.
지렸다 지렸어.
이건 올려주겠지.
우와, 야, 지렸는데?
아, 나 그냥 에임싸움 걸어버리잖아. 똑같고로 아까부터 스킬 쓰길래 그냥 에임싸움 걸어버렸어.
야, 인정. 와, 야, 지렸다.
아, 나 메인 째고 있을 거야 그냥. 왜 안 째고 있었지?
야, 구 대 삼이다. 이겨야 돼.
어, 역전하면 되지 않을까?
현재 못 이기면 안 된다.
역전의 스코어다 이거.
<laughs> B.
아니 씨발. 역 좆같네. 비 백 명, B 백 명, B 뛰어, B 뛰어.
여기
이제 안 본다?
아, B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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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 셋 다요. 셋 다 B예요. 저 킬조이 설. 쟤네 셰리프 있고.
씨티에 제트 하나.
아이고. <laughs> 얘는 뭐 에이아이야? <laughs>
이게 뭐노?
펜트에 하나.
와, 둘.
야, 이게, 야, 이게 어떻게 헤드가 아니야?
오. 안 맞았습니까?
야, 절망적이다.
삼십일이면 많이 따라왔네.
이런 긍정맨 같으니라고.
<laughs> 야, 우리 따라온 거야? <laughs>
따라가는 중이지.
어, 저걸 못 잡았어? 어, 뭐야?
야, 야, 뭐야, 조
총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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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들 총먹.
이거 아닌데 이거 아닌데 이거 스피커인데?
민규조 드디어 해냈구나. 우리가 그를 뽑은 이유 여기서 증명되는구나.
이거야. 저 바로 삥 까줄게 이거.
A 안 보여.
B설 좀, B설 좀.
이 씨발 뭐.
밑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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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쪽에.
여기. 해야 돼, 해야 돼, 해야 돼. 상인 해야 돼. 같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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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같이.
나이스.
나이스.
오, 야, 나 피 삼이어가지고 진짜 무서워 죽는 줄 알았다.
아니 조민규가
어, 어디 있니?
아.
아병신을 쳤다.
그러니까
어. 괴물 같은 소리.
이게 언더도?
언더독의 반란이었다 이거. 아니 근데 이 새끼 병준이 잡고 스킬 먹으러 그저그저 기어가는데 와, 나 진짜 깜짝 놀랐네.
<laughs>
말, 말 개같이 하네.
아니 왜 잘했다고 칭찬 한번 했잖아.
오케이.
A 아니.
어딨어 비비비.
존나 많은데?
킬조이 빼고 안 보여. 야, 킬조이 lurking 조심 얘들아. 상해 리세팅만 놔두고 가봐.
셰리프, 셰리프야.
어, 쏘리요.
오.
공 있다 근데.
야, 디디디디디디. 나 이 총 먹었다 얘들아.
아.
뭐야? <laughs>
안 해도 되는데.
아.
아.
A 안 보이네.
둘둘.
아, 씨발 깜짝이야.
하나 더 있다.
헤븐 조심.
아, 메인 메인. 라스트 메인.
This is nothing.
와우.
졌나?
되나?
됐다.
이야!
와! 오호, 잘했다. 오, 진짜 잘했다.
다시 들어왔고 킬조이 두. 킬조이 모르겠다 위치.
나이스.
오, 이 미친 새끼. 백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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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백사.
나이스 라스트 라스트.
백사야?
그냥 궁으로 씨발 그냥.
<laughs> 궁으로.
가라, 가라, 갈아버려.
한번 공포. 개웃기네.
졌다. 아이 새끼가 신나가지고 이제부터 시작이라 이제라 졌다.
<laughs> 야, 민규야, 너 까빠 안 사도 되니?
피지컬로 극복한단 말이야.
이요.
<laughs> 다르다. 민규는 다르다. 쟤는 보법이 달라.
사과해.
에이, 에이, 에이.
사과해.
여기 안에, 사이트 안에 들어온 것 같아.
아니야.
많다. 진짜 이제 시작인가? 자, 이제 시작이야.
다 왔다, 다 왔다. 이번 라운드 이기면 진짜 할만한데?
이 말에서 이제 이 말에서 짐.
나이스 누나.
이겨버렸잖아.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.
오!
나 일 대일 이겨버렸어.
잘했어.
이거야.
이제부터 시작이 아닐까?
확실하다. 조민규 이 새끼 진짜 승리의 버튼이.
부적이다, 부적.
넌 최고가 될 사람이다.
야, 이거 개코 궁러시 조심.
저게 바로 놀았지. 개고국이 뭐임 근데?
개공 쓰면 니가 궁 써.
그래서 온 맞추면 잠시만.
어, 그거 궁 쓰면 니가 궁 써라 그냥.
미 퍼킹 맨 분명히 들어온다.
들어왔다? 들어왔다?
들어왔다. 들어왔다.
들어왔다?
공사 공사.
정, 야, 궁 써, 궁 써, 궁 써.
그렇지 그렇지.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. 와 조민규
미드, 미드였어? 내려갔다.
아, 총알이 없다.
헤븐.
아,
아, 저거 해.
잘했는데 잘했.
흔들렸다.
헤븐을 봤어야 되는.
이거 나랑 민규가 민 카노한테 낚여버렸다.
그니까.
엔티오.
끝까지 째고 있을 줄 몰랐네. 변태 같은 새끼. 카노는 맨날 저런 플레이해. 미친 새끼야.
그걸 알면서 왜 당했어?
그녀가 좋아서.
<laughs>